브라보, 브라보. 야, 야,
징징대지 말고 선포하자.
아멘. 야, 개인적으로 우리 우진이 형 진짜 그동안의 모든 민기적 거림을 다 해소하고 주님 앞에 당당히 선포하는 모습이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과 연합하는 같은 양식 먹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 자신 먹어 생명의 열매 먹는다. 인자로 나타나는 계시 알게 하려 함이라. 선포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 표현해. 내 인생 내 것이 아냐 하나님의 피조물. 그 속에 복음 소리쳐 찬양 맘껏 높여서 포해.
아멘, 할렐루야.
야, 진짜 어디 있다가 봉한샘으로 늘 우리 구속방을 지하수에서 늘 이 목사님을 베이스로 계속 이렇게 공급하다가 오늘 드디어 이 주님의 부름, 우리 중심부 정순재 형제의 부름을 받고 드디어 우리 앞에 밝은 얼굴로, 아까 진짜 우리 다 같이 느꼈겠지만 징징거리지 않고, 와, 이거 너무 진한 표현이에요. 그죠? 너무 좋아요, 진짜. 우리 인생이 얼마나 당당한 인생인데, 주님이 찾아준 당당한 인생인데, 우리가 그 놋뱀을 못 봤기 때문에, 광야의 놋뱀을 못 봤기 때문에, 목사님조차도 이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를 정확히 찾아주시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찾았습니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이제 당당하게 내려오지 못한 예수를 등에 업고 나의 목적은 하나님을 대신한 피조물이라는 걸 알고 구속복음을 세상 앞에 당당히 외칩니다.
윤동이 오빠를 너무 만족시킨 우진이 오빠. <laughs> 너무, 오빠 오늘 <clears throat> 선포 하시는데, 난 오빠가 입 뛰는 걸 별로 잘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오빠가 제목을 이야기했잖아요. 영생의 회복. 영생은 하나님과 연합하는 일이다. 연합이다. 하나님과의 연합이 영생이다. 완전히 하나님과 연합해서 그 인생이 회복된 사람. 어우, 오빠가 오늘 제 앞에서 너무 <laughs> 인생이 완전히 회복된 사람으로 그렇게 보이니, 진짜 군더더기 1도 없이, 완전히 처음 본 사람처럼, 야, 진짜, <laughs> 진짜 오빠 너무 새 사람이구나. 근데 오빠의 그 선포 안에 제가 너무 깊이 포함이 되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오빠하고 내가 너무 같은 양식을 먹고 있구나, 지금. 그러니까 오빠가 하는 그 선포가 모두 오빠 자신으로 너무 이렇게 저한테 다가오니까 너무 제게 양식이 되고, 오빠가 먹은 그 양식이 제게도 너무 양식이 돼서 너무 한 사람으로 발견되니까 세상에 이런 세계가 있나. 진짜 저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그런 세계 안에 지금 내가 또 오빠와 어떻게 이렇게 한 사람으로 만나나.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오빠. 사람의 가치가, 이 인간의 가치가, 이 사람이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나다. 나는 그 안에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선포할 때 최상의 가치가 드러나는구나. 오늘 오빠가 선포를 하니까 오빠의 가치가 오늘 진짜 최상이에요. 그런데 오빠의 인생의 가치만 최상으로 이렇게 매겨지는 게 아니라 오빠와 더불어 함께 그 안에서 발견된 우리 모두가 정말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하여튼 제가 보기에는 오빠가 오늘 최상이었다는 거. 누가 봐도 이 사람을 선포하는 사람이 최고라고 느끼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나랑 너무 한 사람으로 발견되니까 너무 깊이 감사하고, 접이 붙여져 너무 완전하게 접붙여진 사람. 저는 예전에 그런 접붙여진다 뭐 이런 말도 연합이다 이런 말도 놋뱀이다 뭐 이런 말이 너무 추상적인 말이어가지고 하나도 저한테 피부로 와닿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나구나. 하나님이 이 한 사람만 지었구나. 이렇게 알아진 것밖에 없는데 그렇게 목사님이 하신 그 모든 말씀이 이 사람 안에서 다 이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였구나. 이 사람의 위치를 이야기하는 거였구나. 이렇게 알아지니까 갑자기 뭐 하늘이 막 뻥 뚫린 것처럼 오빠가 오늘 그 징징거림이 다 어디로 사라진 것처럼 우리 인생 안에 다른 것에 눈을 돌리지 않게 됐다는 것이 진짜 너무 깊이 감사하고 우리는 그냥 이 사람 안에 있는 것이 전부 다구나. 저는 오늘도 오빠를 통해서 또 제 자신이 저는 영원히 하나님을 표현할 특별한 목적으로 지음받은 피조물입니다. 저는 영원히 피조물입니다. 이 피조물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이 참사람 예수 안에 있는 저고 오늘 선포한 우진이 오빠고 우리 모두고 인류고 만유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님은 완전한 구속주님이십니다. 이 말을 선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속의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